야, 스쿼시가 헬스보다 꿀잼인 거 알지? 완전 핵꿀잼 보장 운동임. 솔직히 말해서 스쿼시의 매력에 한번 빠지면 헤어나오기 힘들걸? 자, 그럼 스쿼시의 찐장점 3가지 지금 바로 알려줄게. 첫째, 핵인싸 운동 등극. 코트 안에서 스트레스 다 날려버리고 친구랑 내기하면 꿀잼 보장이지. 땀 흘리면서 스트레스 푸는 짜릿함 경험해보면 암. 둘째, 전신 운동 끝판왕. 쉴 새 없이 움직이니까 살은 덤으로 빠지는 건 기본. 헬스보다 훨씬 재밌는데 효과는 더 좋다는 거. 일시간에 1000칼로리를 소모하는 무시무시한 운동임. 셋째, 공간 걱정은 NO. 작은 공간에서도 충분히 즐길 수 있어. 시간 없다고 핑계 댈 필요 없음. 어때? 이 정도면 스쿼시 안 할 이유가 없지 않음? 지금 바로 시작해서 건강과 재미를 동시에 잡자. 봉담파크스쿼시로 얼른 와. 원하는 시간, 자유수강제로 언제든 원할 때 운동을 즐길 수도 있고. 요즘 이렇게 가성비 운동 없어. Hurry up.